안녕하세요. 꽃과 사진 이야기. 오늘은 녹보수와파키라 분갈이를 한번 해볼 겁니다. 먼저 여러가지 흙과 그리고 스티로폼 그리고 또 영양분하고 같이 이렇게 여러가지 섞어서 분갈이를 할 건데, 스티로폼을 넣는 이유는 스티로폼이 물 빠짐도 잘 도와줄 뿐더러 그리고 뿌리에 공기 순환을 도웁니다. 그래서 뿌리가 답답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티로폼을 넣고요. 그리고 흙에다가 펄라이트라고 하는 하얀색 알갱이 가루가 있습니다. 그거를 이제 같이 섞어 줄 텐데요. 일단 그 물 구멍에 흙이 빨려 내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조금 촘촘하게 밑에 넣고, 그리고 이제 스티로폼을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흙을 영양토와 일반 흙과 지금 보이는 하얀 알갱이 펄라이트와 이렇게 같이 섞어줍니다. 이렇게 비율 같은 거는 딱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니에요. 비율은 펄라이트가 너무 많이는 안 들어가는 게 좋겠지만, 그러나 좀 적당히. 근데 한국말이 참 애매하죠. 적당히라는 말. 저렇게 넣고 손으로 꾹꾹 누르면 흙이 압력이 세서 뿌리가 숨을 잘 쉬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렇게 툭툭 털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툭툭툭툭 이렇게 두들겨서 중간에 들어가 있는 공기를 좀 빼주는 거죠. 그래도 너무 힘이 없으면, 흙이 힘이 없으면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지를 못하기 때문에 다 심고 나서 저렇게 위에다가 하얀 자갈이나 이런 걸로 이쁘게 또 데코레이션 해주면 이제 분갈이는 끝이 났습니다. 어렵진 않죠? 이제 단지 이제 좀 무거워서, 큰 화분 분갈이 할 때는 좀 무거워서 좀 힘이 들겠지만, 분갈이 자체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화분을 분갈이를 했습니다. 걸리는 소요 시간은 저거 두 개 하는데 한 2시간 정도, 2시간 채 안 걸렸습니다. 네. 녹보수와 파키라 분갈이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아시죠? 네, 고맙습니다.